사과 2개, 배 2개를 갈아서 넣어주셔요. 찹쌀풀을 넣고 간마늘과 홍고추 5개를 갈아 넣어줘요. 양파 5개를 송송 쓸어 넣고 고춧가루 3큰술, 생강 조금 넣어줘요. 새우젓을 3큰술, 쪽파는 마지막에 넣고 살짝 버무려요. 홍고추 대게 채 썰어 넣어줘요. 이래야 때깔이 좋어. 통깨도 살살 뿌려줘요. 상큼한 김치 양념장이 다 됐슈. 그 거시기 잘 씻은 명이나물을 한 장씩 갖고 와서 양념을 발라줘요. 좀만 참고 한 장씩 차라랄 얹어요. 거의 다 왔슈. 김치 완성이여유. 맛있게 드셔유.